신인감독 김연경 인기 비결 분석해봤습니다. 세계 무대를 제패한 배구 황제에서 은퇴 6개월 만에 지도자로 돌아온 신인감독 김연경.
미안한 게 문제가 아니야, 임마! 야! 야, 미안하다 하다 경기 져. 장난으로 보여, 지금 이게? 이것도 장난치고 있네, 진짜, 씨.
무섭죠. 최고의 선수이자 선배에서 엄한 호랑이 감독으로 변신한 그녀. 방송 직후부터 각종 SNS엔 재미있다라는 글들이 쏟아졌는데요. 방송을 하면 할수록 높아지는 시청률과 화제성. 그렇다면 신인 감독 김연경 인기 요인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팀을 이끌어가는 김연경 감독의 존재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야, 들어가서 자신 있게 안 할 거면 들어가지 마. 오늘 여기 놀아, 그냥 너는 그냥. 번째 볼에 공이 왔는데 그 팁으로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거면 너는 앞으로는 뛰지도 마, 그러면.
방송을 통해 공개된 카리스마는 코트 위의 선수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모두 긴장하게 만들 정도였는데요.
제가 막 무서워요.
네, 그렇습니다.
어우.
방송이지만 매 순간 진심을 담는 모습이 돋보이기도 했습니다. 경기 전부터 상대팀과 선수를 분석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준비하고 경기 중에는 이를 어떻게 적용할지까지 매번 진심을 담아 준비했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 생활을 잃었습니다. 11시야! 미쳤어, 진짜. 우리 지금 새벽 6시.
예능감도 뛰어나요.
속아서 제 몸을 잃었습니다. 저는 MBC에 속았습니다. 촬영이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이제 찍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진심으로 이제 선수들을 가르치고 있는 제 모습이 이제 보이더라고요.
인기 요인 두 번째, 필승 원더독스 14명의 선수들입니다.
트라이아웃에 참여해 주셔서 저희가 이제 포지션별로 나눠서 테스트를 해서 이제 14명의 선수를 이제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오로지 실력으로 선발된 14인, 그 영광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국가대표 출신 주장 표승주부터 전직 유망주 세터 이진, 작년 은퇴를 결정한 이나연, 구솔, 김나희, 윤영인, 그리고 백채림까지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진 선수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다음은 여자 배구 FA 등급표를 참고하여 만든 연봉 등급표입니다. 연봉은 곧 실력입니다.
프로 무대에서 방출됐거나 아직 프로에 오르지 못했거나 은퇴 후에 복귀를 꿈꾸는 선수들까지 신인 감독 김연경은 배구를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어쩔 수 없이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선수들의 이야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 학교 때부터 꿈꿔왔던 게 있잖아요. 프로라는 그런 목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곳에 서면 어떨까?
입스가 왔었어요. 현대 있을 때 갑자기 이렇게 내가 여기다가 주면 되는데 숨이 막히고 막 이렇게 막 손이 막 뒤틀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마다 가진 사연은 모두 다르지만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배구였습니다. 다시 코트 위에 서고 싶다는 건데요. 방송 초반엔 다소 부진한 실력을 보여줬던 14명의 선수들. 하지만 필승 원더독스라는 포부 아래 점점 하나된 모습으로 발전해갔습니다. 시청자들은 선수들의 이러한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서 이렇게 함께 웃고 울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예능이지만 눈물을 쏟았다라는 눈물 인증 글도 적지 않았습니다.
일로 모여봐. 우리 계획에 차질이 생겼어. 저기 전수민이 라이트로 들어가고
신인 감독 김연경의 세 번째 인기 비결, 바로 과한 연출 없이 담아낸 현장감과 그리고 진정성입니다. 또한 초보자도 이해 가능하도록 룰을 설명해서 전략과 수싸움의 연속인 배구의 매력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연예계 배구 마니아로 알려진 부승관이 필승 원더독스의 매니저로 합류했습니다.
네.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아이돌, 데뷔 11년차 세븐틴의 멤버에서
같긴 하다.
관심 없어.
다 맞추세요.
<laughs> 선수들 서포트는 물론 분위기 메이커의 역할까지 부승관 매니저의 투입으로 예능적인 재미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이 모든 다양한 재미 요소들이 더해져서 시청자를 사로잡은 신인 감독 김연경은 높은 관심에 1회 연장 방영이 결정됐고 시즌2를 원하는 시청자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배구를 알리기 위해 감독에 도전했다는 신인 감독 김연경 덕분에 많은 시청자들은 지금 배구에 열광하는 중입니다.
정말 이 영상만 봐도 이렇게 빠져들잖아요. 근데 이런 프로그램이 참 대단한 게 스포츠를 잘 모르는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포츠 예능이라고 장르를 좀 특정 지어봤는데요. 이러한 스포츠 예능은 최근 몇 년간 정말 다양한 종목으로 시청자들을 찾아오고 있거든요. 최근 방송가를 장악하고 있는 스포츠 예능의 트렌드를 분석해봤습니다. 최근 예능계 스포츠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쪽이 잘해가지고 주면 상관이 없어. 근데 다 우리 미스야. 서브 미스, 리시브 미스, 토스 미스. 잠깐 다시 시작하면 돼.
그렇다면 사람들은 대체 왜 스포츠 예능에 열광하는 걸까요?
다시 시작하면 돼. 다시 시작하면 돼.
또 새롭게 도전해서 경기 하나에 되게 진심을 다하는 모습이 굉장히 또 인상적이고 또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특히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선수들에 대한 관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에선 몽골 국가대표 출신의 인쿠시 선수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역시 그 드라마적인 서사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하지 말라고 얘 하라고 공격하라고 지금. 네. 얘기하잖아. 네. 때려야 될 거 아니야. 나가 나가 그렇게 때려.
방송 초반 다소 부진한 실력을 보여줬던 인쿠 씨.
그래서 프로도 아직 안 가고 실업팀도 약간 국적 때문에 못 가는 상황이가지고 뛰고 있는 모습에 그냥 아야 이제 생각도 안 해봤는데 혹시 이거 잘 되면 갈 수도 있는 기회잖아요.
방송이 거듭될수록 성장하는 인쿠 씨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던 또 다른 선수.
외모적으로 좀 이슈가 많이 됐던 선수인 거는 분명히 맞으니까 본인이 그 인기가 실력인 양 착각을 하고 조금 있는 듯한.
그쵸, 그쵸, 그쵸. 아, 공감해요. 네.
배구계 청하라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하는 이진 선수. 2023년 은퇴를 결정했지만 상처가 컸다고 합니다.
얘는 얼굴에만 신경 쓴다 막 이러고.
하지만 그런 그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에서 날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모는 물론 실력까지 출중한 준비된 스타라는 선수라는 걸 완전히 입증했죠. 최근엔 주장 표승주 선수의 은퇴 심경이 전해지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대표팀 경력만 7년이지만 새로 갈 팀을 찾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은퇴 수순을 밟았다는 건데요. 촉망받던 국가대표 선수의 갑작스런 은퇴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정도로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은퇴인 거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아, 은퇴 이제 한다, 이제 한다 해서 이제 은퇴를 한 거고.
15년의 배구 이 세월을 관둔다는 거는 쉽지는 않았거든요. 결국에는 제가 한 선택이잖아요, 마지막에는. 원더독스로 인해서 또 좋은 기회가 생기면 그때는 정말 잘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전 국가대표이자 현 필승 원더독스의 주장 표승주 선수. 그녀가 그리는 제2의 배구 인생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의 인기에 힘입어서 다양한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 연말 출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예.
배우 마동석 씨가 직접 기획한 복싱 서바이벌 예능부터 서장훈이 농구 감독으로 변신한 농구
오.
야.
예능, 그리고 기안84의 마라톤 도전기를
와.
예.
담은 러닝 프로젝트도 방송 예정입니다. 여자 야구부터 복싱, 카레이싱까지 올 연말 다양한 종목으로 시청자를 찾아올 스포츠 예능들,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결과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시대마다 그 예능의 트렌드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진짜 스포츠 예능이 트렌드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 과거에도 스포츠 예능은 있었는데요. 그때는 웃음과 캐릭터 같이 뭔가 예능적인 요소에 많이 치중을 했었습니다.
예.
하지만 지금은 스포츠 자체의 진정성과 경쟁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스포츠의 진짜 이야기, 바로 스포츠 예능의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